Bonjour tout le monde.
Bonjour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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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은 나는 불어를 읽을 수 있어요. 뭐라고요?
Je parle français.
Très bien. 다섯 번째 권, 다섯 번째 책 시작하도록 할게요. 오늘도 퀴즈 대결할 건데 오늘 좀 아빠가 이겨, 이, 이겨줬으면 좋겠네. 갑니다. 첫 번째 문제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뽀뽀 금지. <laughs> 음, 열쇠.
Clé.
Très bien. 손 먼저 올렸어요. Très bien. Clé. Clé. 따라해야죠.
Clé.
목소리 다 같이요. 시작. 크게.
그래.
Clé.
Clé.
그래.
Clé.
Clé.
그래.
Clé. 그 다음 숫사슴. 규빈이가 빨랐어요.
싹.
뭐라고요?
싹.
Cerf. Très bien. 다 같이요.
새,
Cerf. Cerf.
싹.
F 발음이 묵음인 것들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지우개. 아빠가 빨랐어요.
Gomme.
Gomme. Très bien. 다 같이요.
고.
Gomme.
곰, 곰,
Gomme. Gomme.
난 점, 아빠는 한 이 점.
일 점. 그렇죠. 자, 집중하세요. 합니다. 케이크! 이규빈.
Gâteau.
한 번 더.
Gâteau.
Très bien. Gâteau.
Gâteau,
Gâteau. 초콜릿 든 케이크 하면 gâteau au chocolat. 레몬 든 케이크 하면 gâteau citron. 이런 거예요. 딸기 케이크 gâteau fraise.
여덟
이런 거예요. 뒤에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. 잘했고요. Très bien. 이제 길이! 규빈이 손 빨랐어요?
Girafe.
한 번 더.
Girafe.
뭐라고?
Girafe.
아빠 다시.
Girafe,
규빈?
Girafe.
어, G인데 약간 기랑 지랑 중간같이 들렸어요. 한 번 더. Girafe.
지하,
Girafe.
한 번 더.
Girafe.
그렇죠. Girafe, girafe, girafe.
Girafe.
이번엔 아빠가 맞았어요.
지하.
아빠 이 점, 규빈이 삼 점. 이제 마지막 문제만 남았네요. 천사! 이규빈!
엉.
Ange, très bien. 어, 일어나 보실까요? 뒤에 뭔가요? 후! 천사의 날개네요. 어, 올라가지 마세요. 어, 천사분 날개 하나도 안 보여요. 앉으세요. 책상에 올라가는 건 별로 안 예쁜 행동 같아요. 내려오세요, 천사님. 오늘 누가 이겼을까요? 여섯 개의 단어 중 아빠가 맞은 건 이 점! 규빈이가 맞춘 건 바로 네 개. 그래서 사 점! 사 대 이로 이규빈 승리! 우! 딴딴딴딴딴 딴딴딴. 어, 내려오세요. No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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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'est pas vrai ça. Non, non, descends. Descends, s'il te plaît. Arrête, arrête. Au revoir, 해야지. Au revoir. Au revoir.